안녕하세요. 이효근 매니저의 효과적인 종목 투자, 효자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에이아이 검색기에서 저 피비알주들이 자주 포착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이 나왔을지 에이아이 검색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더멘탈 수급 추세 나와 있고요. 먼저 펀더멘탈 키워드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나왔을까요? 오늘은 정유, 가스주가 가장 먼저 나왔네요.
네. 네, 어, 최근에 이제 그 미국의 경제 지표라던가, 그다음에 얼마 전에 이제 아이엠에프가 어, 올해 세계 경제 성장 전망률에 대해서 어, 상향을 했습니다. 이 점 팔에서 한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그리고 오늘 뭐 파월 의장 같은 경우도 뭐 경기 연착륙에 대한 언급도 좀 있었고, 전체적으로 좀 경기에 대한 좀 자신감 이런 것들이 좀 생기다 보니까 최근에 유가가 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유나 가스주 이쪽 관련주들이 펀더멘탈이 점점 올라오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설 기계주가 이제 최근에 좀 바닥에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신한투자증권에서 단기 주가 바닥 가능성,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보다는 주가 바닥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 좀 있었고, 지금 이제 트럼프 지지율이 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인프라 투자에 대한 뭐 이런 부분들까지 어, 겹치면서 다시 한번 이제 건설 기계주에 대한 어, 관심들이 올라오고 있다. 이 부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수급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급 쪽에서는 뭐 지금 이제 계속 그 검색해서 나오듯이 저 피비알 이쪽이 계속 이제 수급이 어, 이쪽으로 계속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오른 쪽은 어, 계속 이제 매물 차익 그 수급이 계속 빠지고 이쪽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특히 이제 현대차 그룹 지난번 이제 실적 발표하고 나서 현대차 그룹이 이제 대주, 어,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구체적인 어, 로드맵을 제시를 했죠. 예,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이제 기아 잘 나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요즘, 어, 기관 외국인 수급이 현대차 그룹주로 계속적으로 수급이 유입되고 있다는 점, 어, 주목하시고요. 다음은 이제 보험주, 어, 수급 쪽에서 이제 보험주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보험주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저 피비알 뭐 이런 주주 환원 정책 뭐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있고, 뭐 배당 얘기 나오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은행주 쪽에 기관 수급들이 상당히 많이 집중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은행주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제 그 주변으로 보험주까지 어, 이 수급이 확산돼 나가고 있다. 그러면서 어, 말 그대로 저평가 종목 쪽에 대한 시장의 <clears throat> 관심이 계속적으로 어, 이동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어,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추세, 어, 추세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세는 뭐 최근에 <clears throat> 저피비알 주에 대한 얘기들 계속 얘기가 나왔는데, 저피비알 주의 최근에 이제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 맨 처음에 펀더멘탈에서 검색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수급에서 나왔고, 지금은 이제 추세로 해서 <clears throat> 검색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이 종목이 이제는 하나의 주도주로서 자리매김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들의 흐름을 단순하게 단발로 보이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금융당국에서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이 부분을 이제 조만간 발표를 할 텐데 어, 그런 부분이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저 피비알 주도는 계속 어, 강화되면 강화될 수밖에 없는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다음에 은행주, 은행주가 단순하게 어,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추세적으로 상당히 어, 상위권에 지금 포진할 만큼 지금 은행주가 시장을 주도해 나가고 있다. 이런 점을 보신다면 어, 지금 시장이 얼마나 종목들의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가 한눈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은행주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삼월 배당과 저평가 매력. 어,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전체 지금 종목들은 어, 저평가, 저피비알 이런 쪽에 관심이 상당히 뜨겁고 이쪽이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다. 이 점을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 피비알주가 오늘도 에이아이 검색기에 포착이 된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그럼 이어서 오늘의 추천 종목 리뷰도 해보겠습니다.
네.
일월 삼십일에 매수한 삼성물산인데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에 이름을 올리면서 급등했습니다.
네.
어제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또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을 했는데요. 더 보유해도 괜찮을까요?
네. 어, 차트 보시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삼성물산은 지금 어, 이쪽 저 피비알 주들 중에서 가장 지금 선두권에서 어, 끌고 나가는 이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조금 오른 자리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자리에서도 또 한번 급등하고 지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그럼 이전에 우리가 이제 삼성물산에서 볼, 어, 볼 수 없었던 패턴이죠. 이런 패턴이 지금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고, 어, 지금 그럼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최근에 뭐 한글과 컴퓨터, 이스트소프트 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던 흐름을 좀 본다면 어, 지금 이 종목은 이제 막 그 전고점을 돌파했던 흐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시작일 수 있다. 이게 이제 그 많이 올랐다, 조금 올랐다는 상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보다 더 많이 가면 지금 오른 거는 그렇게 오르지 않은 걸로 보일 수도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물산은 전체 이쪽 분위기를 끌고 가는 어, 저 피비알주의 대장주로서 어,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신다면 이 종목은 어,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추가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익절가 없이 계속 보유 전략 말씀드리겠고요. 어, 대략적으로 어, 이 종목은 어, 지난번 제가 제시했던 목표가까지 계속 보유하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성물산 추가 상승이 가능해서 계속해서 보유 전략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효자 종목을 만나봐야겠죠. 먼저 종목의 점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 점이 나왔을까요? 오, 세 부분에서 점수가 다 좋은데 수급이 또 가장 많이 몰리는 기업인가 봐요.
네. 네. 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어, 수급에서 단연 돋보이는 종목인데요. 오늘 첫 번째 종목 KB금융, 오늘 첫 번째 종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 KB금융은 뭐 최근에 기관 외국인 수급들이 지금 어, 배당 때문인지 몰라도 어, 지금 은행주 쪽에 상당히 집중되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하나금융이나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로 가고 있죠. 어, KB금융 역시 어, 이러한 흐름에 어, 동참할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KB금융은 국내 최대 규모의 종합금융그룹이고요. 어, 회사가 주주 환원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강력하고 이제 그럴 수 있는 자원, 재원을 가지고 있는 이런 기업이다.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이제 시행 시 가장 어, 매력적인 금융주가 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KB금융 단기적으로 올랐지만 어, 지금도 여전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차트 보시면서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뭐 이저 여기 상당히 좀 어, 음봉과 양봉, 윗꼬리 뭐 이런 식의 지금 어, 차트가 상당히 복잡하게 좀 나오고 있는 이런 패턴인데요. 어, 그렇지만 최근의 움직임은 이전 패턴하고 좀 다른 강력한 상승 흐름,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연달아 출현되는 이전에 보지 않았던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렇다면 이 앞전에 복잡했던 흐름이 아니라 이제는 추세로 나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전고점 부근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이 전고점이 돌파될 때까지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저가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수가는 오만 육천 원, 목표가는 육만 육천 원 말씀드리겠고요. 손절가 사만 팔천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효자 종목은 KB금융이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효자 종목은 또 어떤 종목이 나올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먼저 종목의 점수 확인해 볼게요. 몇 점이 나왔을까요? 네, 이번엔 펀더멘탈에서 가장 높은 점수 주셨네요.
네. 네, 오늘 두 번째 종목도 역시 금융주에서 준비해봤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DB손해보험. 오늘 두 번째 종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 DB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 종목은 뭐 다 아는 회사죠.
네.
어, 간단하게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DB손해보험에 있어서 이제 투자 포인트를 몇 가지 좀 살펴보면 이 종목은 업계 최고 수준의 어, 수익성을 창출할 수 있는 이러한 역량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 회사 가장 매력은 주가가 싸다는 점입니다. 알오이가 십팔 퍼센트 되고 피비알이 영 점 오 배, 피이알은 한 세 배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저평가돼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보시면 되고요. 어, 최근에 이제 금융당국의 이제 기업 value-up 프로그램 시행 시 수혜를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차트 보시면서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은 최근에 좀 이전과 좀 다른, 아까 이제 국민, KB금융이랑 마찬가지로 어, 그 상당히 이전에 좀 복잡했던 흐름에서 최근에 어느 정도 좀 질서가 잡히면서 추세로 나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 전략을 말씀드리겠는데 이 종목들 아직은 이제 박스권에 갇혀 있기 때문에 어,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시 매수, 매수가 팔만 칠천 원, 목표가 십이만 원, 손절가 칠만 구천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기업 value up 프로그램 시행 시에 수혜가 기대가 되는 저 피비알 업종 중에서도 금융주에서 갖고 와 주셨는데요.
네.
오늘의 효자 종목은 KB금융 그리고 DB손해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든든한 효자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Let's go!
수익!